제 주위에서 그 벤처를 하는 젊은 사람들 조카도 있고 뭐 이런데 어, 세상이 참 변하고 있다 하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. 기업하는 환경도 바뀌고 또 기술도 바뀌고 이런 것이 이제 저희가 당장 몸에 와, 와 닿는 것이 그런 이제 어, 벤처 기업이란 스타트업들 이 기업 활동을 하는 거 보면 과거의 활동과는 크게 달라졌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은 뭐 상당히 잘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. 뭐 기업도 그렇지만 스타트업도 그렇지만 또 뭐 여러 가지 분야, 무슨 저 요즘 그 유명해진 그 비티에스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 이제 뭐 어, 아이돌 그룹이라든지 이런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나오거든요. 전 여기서 희망을 어, 보고 있습니다. 사실 어, 기술이 급격하게 변하는 시대, 혁명적으로 변하는 이 시대에 어, 사회적인 변화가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죠. 근데 그 변화의 일선에서 이제 일어나고 있는 것을 그 사후적으로 겨우 조금씩 늦게 변하는 것이 교육기관인 것 같습니다. 교육기관, 대학이 특히 그렇게 늦게 변하고요. 정부도 마찬가지. 어느 나라나 좀 비슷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리나라만 특별히 그런 것은 아니고, 그래서 정부나 어, 교육기관, 특히 우리나라 교육제도 보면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고, 아까 그 오 교수님께서 어, 잘 지적을 해주셨는데, 아, 그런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 그 저변에서는 이미 특히 이제 젊은 세대에서는 그 변화의 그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고, 저는 거기에 희망이 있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 강남역 부근에 가면 그 이 사무실들이 많이 있는데, 이게 이제 그, 그 벤처기업들한테 빌려주는 그런 사무실인데, 사무실의 시스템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제가 그, 어, 주위에 이제 그 아는 벤처를 하는 친구가 있어서 방문도 해보고 했는데 크게 달라졌습니다. 그래서 저는 거기서 아, 이 젊은 사람들이 어, 우리 사대, 세대, 저, 저만 해도 이제, 이제 낡은 세대가 됐는데요. 우리 세대와는 이미 다른 사고방식과 또 다른 환경에서 잘 그 적응하고 세계적인 그런 어떤 그 환경 속에 적응하는 데서 우리보다 낫지 않은가 이런 생각을 해서 어, 희망을 저는 갖고 있습니다. 아까 오 교수님께서 참 절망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, 사실 우리 정부나 학교를 보면 저도 절망적입니다. 근데 그게 우리가 못 따라가고 있어서 그런 것인데 결국은 뒤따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제 그 이 혁명적인 기술 변화에 따라가는 그 주체라고 할까요? 그걸, 그거를 주도, 주도하는 주체라고 할까요? 하는 것이 이제 첫째는 기업이겠죠. 근데 그 기업이 기존의 기업과는 달리 지금 스타트업 기업들, 젊은 이제 인재들이 하는 기업들, 이 벌써 이 그, 어, 가치를 창출하는 방법이라든지 기업하는 방법들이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. 그 과거의 생각 가지고 바-, 따라가기가 참 어려운 측면이 있죠. 또 하나는 이제 교육인데요. 그래서 교육이, 교육을 통해서 이제 인재도 공급하고 그 다음에 기술도 거기서 이제 또 공급이 되는 것이고요. 그래서 교육이 중요한데 오늘 주제가 이제 그 교육 혁신 말씀하시는데, 저는, 어, 정부 그리고 또 저도 대학에 있습니다만은 대학 그리고 넓은 의미의 이제 교육기관들 또 그리고 학부모들, 국민들, 이 주체들이 사실 이렇게 혁명적인 변화 과정에서 교육에 대해서 어떤 철학을 가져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이 이제 바뀌어야 될 시대가 이미 지났는데 사실 안 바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, 어, 그런 점에서 교육의 어떤 큰 그 어떤 철학이라 그럴까, 혁신의 방향이라 그럴까, 우리 사고방식이랄까, 이런 것을 바꿔야 될 때가 왔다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그 세 주체가 어떻게 바꿔야 될 것인가, 음, 그런 것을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정부는 교육이, 교육이 뭐냐, 교육의 목표가 뭐냐에 대해서 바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지금 이 정부도 그렇고 과거 사실 사-, 상당 기간 동안 교육이라고 하면 핵심이 말하자면 사회경제적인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한 수단으로 교육을 생각을 해왔습니다. 물론 제일 중요하죠. 그런데 과연 교육의 본연적인 목표가 그건가? 저는 거기서부터 이걸 재정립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, 제가 조금 아까 말씀드린 그 제 그 주위의 사례를 본다면 그 벤처를 하는 그 친구가 삼십 대, 사십 대 초반, 삼십 대 후반 이런 친구 사람들인데, 이 사람들이 학력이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. 벤처에서. 그리고 또 요즘에는 이제 그 영어 능력이라든지 또 세계적인 그 사람들이 소통할 수 있는 사고방식, 유연한 사고방식 이런 것들이 중요한데, 사실 그거는 뭐 유명 대학에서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닙니다. 그런데 지금 우리 정부 당국은 우리나라가 학벌 사회고 좋은 대학 나와야 뭐 사람 냄새를 나고 출세하니까 이 모든 사람이 다 좋은 대학 갈 수 있게 하자.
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학벌 사회는 저는 이제 점점 쇠퇴, 물론 완전히 지나간 건 아닙니다만은 점점 쇠퇴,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더 이상 학벌 사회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 그렇다면 학벌을 가지고 평준화하는데 교육 목표를 두는 것보다는 이제는 교육의 수월성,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이제 그 교육의 혁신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중요하다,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러면 교육정책에 큰 전환이 일어나야 되는 거죠. 예를 들자면 지금 그, 그 아까 오, 오 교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대학에서 아주 절실하게 느끼는 것은 뭐냐면 십 년간 그 등록금 동결, 반값 등록금이라고 해서 등록금을 완전 동결을 해놨습니다. 이게 가져올 그 결과라는 것은 정말 생각해보면 끔찍한 재앙이라고, 재앙적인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이게 이제 뭐 학생들의 복지라든지 뭐 이, 이런 측면에서 필요할지도 모르죠. 필요하죠. 그렇지만 십 년간 대학에 투자 안 한다는 것은, 이건 말하자면은, 어, 등록금 동결이라는 것은 이 후퇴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대로 현상 유지도 되는 것이 아니고 후퇴죠. 근데 대학 교육을 이렇게 후퇴시키면 과연 이 사 차 산업혁명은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. 이게 바로 수월성이냐, 말하자면은 뭐 평준화 혹은 뭐 사회인들이 평등 문제냐, 교육을 뭘로 보느냐 하는데 전 그 핵심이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전 정부에 그 바라고 싶은 것은 교육정책 철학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근본적인 그 방향 전환이 있어야 된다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 다음에 저도 대학에 있습니다만은 대학도 참 안 변합니다. 특히 이 말하자면은 그 명문대학으로 갈수록 더 안 변합니다. 어, 저는 대표적으로 제가 서울대학교에 있습니다만은 서울대학교가 가장 안 변하는 대학이라고 이렇게 해서 갔습니다. 어, 저도 서울대학교 행정을 조금 참여해서 봤습니다만은 서울대학교가 처음 시작할 때 열, 어, 서너 개, 열 몇 개 이제 단과대학이 이제 모여가지고 종합대학이 된 거죠. 그게 이제 그 해방되면서 그 정부 수립하면서 국립대학이 됐는데 지금까지도 그 단과대학 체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. 총장이 할 수 있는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. A 단과대학에서 B 단과대학으로 자원을 이동한다든지 뭐 정원을 이동하는 게 불가능합니다. 단과대학뿐만 아니라 학과 내도 그렇습니다. 뭐 구체적인 학과를 예를 들어서 그렇습니다만은 뭐 예를 들어 독문과, 독문학이라는 것이 과거에는 굉장히 중요했죠. 그렇지만 지금은 수요가 거의 없습니다. 그런데도 독문과의 정원이나 학생 수는 같습니다. 또 삼십 년 전, 사십 년 전과 같아요. 이렇게 바꾸기가 어렵습니다. 아까 그 오 교수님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, 이런데 지금 사회는 변하고 있고 또 필요한 분야는 따로 있고 이런데 그 분야를 교수를 충원하기 불가능한 거의 어려운 상황입니다. 그뿐만 아니라 그 사실 혼자서 이제는 그 뭐 뭔가를 이뤄낼 천재는 없습니다. 결국 협업을 해야 되는 것인데 같이 토론하는 과정에서 협동하는 과정에서 이제 성과를 내는 것인데 그 잘 안 돼 있습니다. 과단위로 다 쪼개져 있고 과와 과 사이의 협력이라는 것이 담을 허문다는 것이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저도 그 고민입니다. 대학이 이거 어떻게 하면 변할 것이냐. 뭐 수십 년간 정부가 뭐 그, 그 여러 가지 사업 통해서 이제 그걸 대학에 요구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지금 사실 과거로 다시 다 돌아갔습니다. 학과별 모집으로 돌아갔고 학과 단위의 그, 그, 어, 운영이 그대로 지금 유지되고 있는데 그런 것을 바꿔야 하는데 그 문제는 이제 그런 것을 바꾸는 대학들이 많이 있습니다. 카이스트라든지 뭐 최근에 포항공대 그런 것인데 근데 정부의 정책은 역행합니다. 입시제도 가지고 말이죠. 삼십 퍼센트는 수능으로 뽑아라. 이거, 이거 현재 사회에 맞지 않는 거거든요. 그래서 포항공대에서는 전원을 수시로 뽑겠다고 하는데 그거 안 된다고 지금 결론이 어떻게 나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충돌하고 있습니다. 이게 근본적으로 이제, 어, 교육당국과 그리고 학교가 바뀌어야 될 문제다 생각이 들고요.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, 우리 시민들의 어떤 문화 혹은 뭐 교육을 보는 관점 그런 것이 바뀌어야 된다 생각이 드는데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벌은 이제 중요한 때가 아니게 됐습니다. 우리나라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그 아까 저 발표하신 분도 기러기 아빠라고 하셨는데 교육제도가 이렇다 보니까 평준화되다 보니까 다들 바깥으로 나갔습니다. 해외로 나갔습니다. 그게 한 수십 년 됐는데 한 이십 년쯤 됐는데 사실 그것이 좋은 효과를 가져와서 우리나라 영어 수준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이제 국제적인 감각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젊은 사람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뭐 아이돌도 세계적, 세계화되고 한류라는 것이 형성이 되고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저는 그래서 뭐 정부가 잘못하고 대학이 잘못해도 사회는 그걸 다 피해 나갈 수 있는 방, 방향이 있구나 그런 것을 느꼈는데요. 근데 이제 학부모도 바뀌어야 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는, 어, 정말 재미있는 거 하는 거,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저는 그 아인슈타인의 그 자서전에서 이야기를 보고 이게 참 중요하겠다 생각을 들었, 생각이 들었는데, 아인슈타인은 사실은 낙제 아이였습니다. 낙제라기보다는 기존 그 학습 능력이 떨어진 사람이라고 볼 수 있었죠. 그 우리나라에서 공부 잘하는 사람이라는 학습 능력, 기존의 걸 받아들이는 능력만 있으면 공부 잘하는 학생이죠. 그런 사람이 우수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죠. 그런 관점에서 보면 아인슈타인은 우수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
근데 그런 업적을 낼 수 있었던 것은 사실 그 당시에 그 학교 환경은 아인슈타인 같은 사람한테 굉장히 적대적이었죠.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랑 환경이 비슷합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건 뭐냐 하는 것인데, 그거는 그 두 사, 어, 이 아인슈타인은 두 가지를 들고 있어요. 하나는 호기심입니다. 호기심. 호기심, motivation. 이거를, 이게 있어야 그걸 재미 삼아서 거기서 뭔가 나올 수 있죠. 강요해서 뭐 학습 능력이 있다고 해서 기존의 거 배우는 능력으로 가지고 새로운 것을 만들 수는 없는 것이니까요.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 집중력이라고 들고 있습니다. 호기심과 집중력. 이걸 가지고 사실 하나를 자기가 관심 있는 걸 찾아서 그거를 끈기 있게 찾아가면 뭔가 이뤄낼 수 있는 거죠. 저는 그런, 벌써 그런 현상들이 우리나라에서 나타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뭐 비티에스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음악 분야라든지 예체능 분야에서 오히려 그런 게 잘 나타나는데 저는 학술 분야에서도 그게 나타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는 학부모들도 아이들을 놓아주고 사실 인생의 목표가 뭐냐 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 지금까지 그저 잘 살고 뭐 남보다 남을 이기고 이런 데서 인생의 목표를 삼았다고 하면 이제는 재미있게 사는 것, 그리고 그건 과정에서 추구하는 과정에서 뭔가를 얻는 것. 이게 사 차 산업혁명 준비하는 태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예, 마치겠습니다.
어렵지만 그래도 우리나라의 젊은이들 보면은 희망이 있다. 아, 그런 말씀이시고 대학과 기업, 대학과 정, 아, 정부와 어, 교육, 교육부는 뭐 뒤따라갈 수밖에 없다. 앞서가는 걸 좀 제대로 좀 어, 내버려뒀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말씀.